자, 그래서, 어, 일단은 미국이 오늘 강하게, 예, 지금 세게 올려주고 있다. 아, 지금 요 포인트. 예, 그래서 메타가 지금 거의 삼십 퍼센트 갔다가 조금 내려왔는데, 예, 뭐 일단은 고점 대비해서 말도 할 수 없을 만큼 많이 내려왔어요. 어, 그래서 최근에 인스타그램, 어, 이제 페이스북, 어, 뭐 그리고 이제 뭐 메타버스 이제 뭐 한다고 해서 사명도 지금 뭐 큰 돈 주고 바꿨지 않습니까? 어, 근데 지금 뭐 일단은 엄청난 돈을 벌고 있진 않지만 앞으로 이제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너무 많이 떨어졌다. 아, 지금 요 포인트예요. 어, 그래서 지금 코로나발로, 어, 돈 풀었다가 돈 줄였다가, 아, 그리고 이제 금리를 이제 한 두어 번 정도 올린다라고 하는데, 예, 그래, 뭐 알겠어. 어, 그래도 한 삼월이면 끝나겠지. 예, 그래서 시장은, 어, 이거를 강하게 믿고 있다. 아. 그래서 일단 미국이 이 금년도는 상당히 잘 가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뭐 애플도 이 점 오 퍼센트, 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어, 이게 지금 백팔십 달러까지 갔었죠. 백팔십이인가로 이제 갔었는데, 어, 많이 차 올랐고 이 점 오육. 어, 앞으로 이제 아이폰, 어, 이제 신제품, 어, 그리고 이제 메타버스, 에이알 글라스, 이제 이런 부분들, 어, 스키 고글 같은 게 이제 나온다. 그래서 이제 경기 좋아지고 금리가 정상화가 되면은, 어, 일단은 많이 파-, 만들 거예요. 만들어서 이제 보급을 하겠죠. 어. 그래서 지금 애플에 대한 기대감도 좋고, 어, 매출도, 어, 좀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아, 지금 요 포인트. 어, 이게 대장이니까. 엠에스는 챗지피티로 뜨겁죠. 어, 그래서 오늘 삼 점 사 퍼센트. 그래서 이제 윈도우로 이게 뜬 건데, 예, 앞으로 지금 블리자드 인수는, 어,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유럽에서 뭐 이제 등등 이제 승인을 내줘야 되는데 여기 지금 쉽지가 않고, 유럽이 지금 이제 금리를 또 올렸죠. 영 점 오, 여기는 빅 스텝, 예, 영 점 이오는 베이비 스텝, 예, 그 이제 뭐 영 점 칠오는 자이언트 스텝 이제 이러는데, 예, 유럽 상황이 이제 안 좋지 않습니까? 어, 그리고 이제 군사, 국방 전쟁에 대한 부분도 불안하고, 어, 그래서 유럽도 이제 그런 수준이지만 그래도 물가가, 어, 조금씩 떨어지고 있어요. 어, 이제 과거 이제 십일 퍼센트까지 갔다가, 어, 지금 뭐 팔 퍼센트대 얘기 나오고 있는데, 예. 어찌됐거나 이제 미국에서, 어, 이런 지표나, 어, 지금 방향이 정해지면은 여기 연나라가 이제 기축이니까, 어, 어, 이제 글로벌 사회에 미치는 영향력이, 예, 지금 긍정적으로, 어, 작용을 할 것이다. 어, 지금 이런, 어, 부분이죠. 그리고 이제 반도체 같은 경우에 어제 에이엠디 십이 퍼센트 튀었는데 오늘 이 점 이칠, 어, 많이 올랐죠. 엔비디아도 그렇고, 어, 일단 숨고르기. 예, 그리고 반도체도 <clears throat> 어찌됐거나 이제 신사업 나오면은, 어, 같이 이제 들어가 준다. 어, 이제 이런 기대감. 예.
그리고 이제 구글 오 점 사 퍼센트 많이 올라왔어요. 어, 메타도 그렇고, 어, 아마존 오 퍼센트, 어, 그래서 기술주들이 상당히 강한, 어, 지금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 어, 지금 요 포인트. 그리고 유가는 지금 좀 빠졌죠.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얼마나 추웠습니까? 추웠, 어, 추웠습니까? 어, 그래서 오늘도 지금 어제만큼 춥다고 합니다. 출근하실 때 반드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뭐 기술주, 어, 이렇게, 예, 지금 역기역자, 어, 이쪽으로 굉장히 올라왔고, 테슬라가 지금 한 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좀 떨어졌는데 차익 실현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지금 오늘 보니까 전기차 워런 버핏 중 비야디 지분 또 팔았다. 어, 투자의 귀재 버핏 형님이, 어, 비야디를 또 팔았다라고 해요. 어, 그래서 오백오십억, 어, 올해 들어 벌써 두 번째 매각. 어, 한때 이십 퍼센트를 넘겼던, 어, 비야디 보유 지분율은 십이 점 구 퍼센트 낮아졌다. 어, 그래서 지금 이제 요게, 어, 이제 많이 이제 수익을 냈죠. 어, 사십일 배에 대한 부분들. 이게 지금 십 년 전 얘기죠. 어, 그래서 비야디가 순익 세 배가 급증했다는 소식이 나오자마자, 어, 첫 매각을, 어, 나왔는데, 현재 실적을 정점으로 보고 이익 실현에 나서고 있는 걸 풀이가 된다. 어, 그래서 이게 지금 이제 미치는 영향이 좀 있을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일단 비야디는 잘 팔리고 있고 지금도, 어, 그리고 씨에이티엘 앞으로도 이런, 이런 이슈가 있는데, 일단은 버핏 형님은 팔고, 어, 지금 다른 거를 매수를 하려고 한다. 어, 그래도 전기차는 뭐 죽은 건 아니죠. 그래서 앞으로도 지금 이제 십 년을 내다보고, 어, 지금 비야디, 테슬라, 현대, 기아, 포드 뭐 이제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 어, 그래서 가격도 내려갈 것이고, 어, 지금 이 기업에 대한 부분들, 어, 이익을 얼마나 내줄지, 예, 지금 요 대목이 크다, 어, 라는 대목. 그래서 결국은 이제 주식을 하는 이유가, 어, 노후 대비죠. 어, 노후 대비인데, 예, 지금 평균 수익률 칠 점 칠 퍼센트, 어, 달콤한 노후 연금, 어, 이게 뭐냐? 캘리포니아 공무원 연금, 에, 지금 요 대목인데요. 어, 미국 최대 연기금 캘리포니아 공무원 연금, 어, 캘퍼스, 어, 여기인데, 어, 지금 이제 삼십 년간 수익률 연, 연 칠 점 칠 퍼센트다. 어, 엄청난 거죠. 어, 돈 있으면 다 여기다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예, 백 달러를 만겼다면 삼십 년이 지난 지금, 예, 구백이십오 달러. 어, 그래서 최근 십 년, 이십 년을 달리해도, 어, 칠 점 칠, 육 점 구, 평균 칠 퍼센트 정도를 내고 있다. 어, 엄청납니다. 우리나라, 우리나라 국민연금 여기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런 대목인데, 예. 지금 앞으로 우리나라 이제 국민연금이 큰 이슈가 있다라는 거죠. 어, 이런 식으로 안정적으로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어, 지금 수익을 내줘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얼마나, 어, 지금 끌어갈 수 있을지, 예, 이거 지금 조정 못 보면은, 어, 앞으로 나라가 휘청될 수 있다. 어, 지금 이런 대목이죠. 어, 그래서 지금 정부 측에서도, 어, 즉 국내보다는 이제 미국, 음, 이제 해외 투자를, 어, 좀 많이 하겠다, 이제 이런 얘기도 나왔어요. 어, 그래서 우리 시장에 대한 정상화, 어, 그리고 해외 투자, 어, 지금 이런 이슈들이 이제 중요하다. 어, 지금 요 포인트죠. 예. 그래서 이제 국가 연금에 대한 이슈가, 어, 크게 자리를 하고 있다. 어, 지금 요 대목이고요. 삼 퍼센트대로 내려앉은 예금금리 한 달 새 육 조 원 빠져나갔다. 어, 그래서 금리가, 어, 오르면 돈이 몰렸던 은행 정기예금이 다시 빠져나갔다. 이게 지금 어디 갔겠습니까? 주식으로 들어갔겠죠. 어, 테슬라, 삼전, 어, 뭐 이런 데 들어가겠죠. 어, 그래서 지금은, 어, 어, 지금 이 예금을 빼고, 어, 지금 주식이 이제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예, 어느 정도 유입이 되고 있다. 어, 이제 이런 시그널로 보여지지 않나, 어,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뭐 오늘도, 어, 지금 뭐 에이아이 뭐, 어, 이제 이런 것들, 배터리, 예, 계속 뜨겁지 않습니까? 외국인이 지금 계속 사고 있어요. 이십사만 주, 육만 사천, 삼만 삼천, 어, 이런 식으로 쭉쭉 올려주고 있고, 앞으로도, 어, 기대감은, 어, 죽지 않았다. 그래서 전기차, 배터리 뭐 이런 종목들 계속적으로, 어, 지금 탄력을 받고 있는데, 뭐 실적 나오면 가는 거죠. 어, 그래서 앞으로 전기차, 아, 배터리에 대한 부분들, 어, 뭐 이거는 뭐 끊어지지 않을 것이다. 코로나 때도 지금 올라왔는데, 예, 이런 대목이고요. HLB 컨소시엄 피에스엠씨 인수 추진. 어, 그래서 이 반도체를 왜 인수를 했냐? 어, 신약 개발 지원, 리드 프레임 제조기업 피엠씨엔씨, 예, 삼백억 투자. 어, 그래서 지금 세포치료제 분야 집중 이제 개발에 대한 부분이고요. 예. 그래서 지금 뭐 여러 가지 너무 많이 한다. 어, 지금 이렇게 되면은 또 이제 overhang 또 이슈가 있죠. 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감당할 것인지 일단 상한가 두 번 쳤어요. 어, 그래서 진양곤 회장은, 어, 한두 개의 신약 후보 물질에 의존하는 신약 개발 사업은 위험하다. 그래서 다양한, 어, 신규 파이프라인 구축에 집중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간암, 음, 중국에서 승인 났지 않습니까? 어, 간암 일 차 있고, 선낭암, 어, 이것도 지금, 어, 조건부 허가 들어갔고, 이제 승인 나와 준다라고 하면은, 어, 상당히 이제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 있을 것이다. 이제 요 그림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 어, 이제 금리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정도, 어, 정리가 되고 올라가고 있는 만큼, 어, 여러모로, 어, 지금 외국인의, 에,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 감사합니다.